문제 11-1번은 y가 x의 2차 함수인 것을 고르는 것인데요. 1번은 x의 최고차수가 2이므로 2차 함수입니다. 2번은 x의 최고차수가 3이므로 3차 함수입니다. 문제 3번은 분배 법칙을 활용해서 풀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이므로 x의 최고차수가 2이므로 2차 함수입니다. 4번은 곱셈 공식을 활용해서 풀면 y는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4x제곱이므로 4x제곱이 약분되면서 y는 4x 플러스 1이 됩니다. 따라서 x의 최고차수가 1인 1차 함수입니다. 그러므로 문제 11-1번의 답은 1번, 3번입니다. 문제 11-2번은 문제 11-1번과 마찬가지로 y가 x의 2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입니다. 기역을 보면 빗변의 길이와 높이의 길이가 모두 xcm이고 y제곱 센티미터인 삼각형의 넓이인데요. 삼각형인데요. 삼각형의 넓이는 x 곱하기 x 곱하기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y는 x제곱 2분의 x제곱이 되겠죠. 그러므로 기역은 2차 함수가 맞습니다. 니은을 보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원기둥의 부피는 반지름이 x이고 높이가 3cm입니다. 원기둥의 부피는 일단 원의 넓이를 구한 후에 높이를 곱해줘야 됩니다. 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 이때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r이 x죠. 그러므로 x제곱 곱하기 파이 곱하기 3입니다. 따라서 y는 3x제곱 파이이므로 이것 또한 최고차수가 2이기 때문에 2차 함수가 맞습니다. 디귿은 정육면체의 부피인데요. 정육면체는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으므로 가로, 세로, 높이 모두 x입니다. 따라서 y는 x 곱하기 x 곱하기 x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이므로 y는 x의 세제곱인데 이때 x의 최고차수가 3이므로 디귿은 2차 함수가 아닙니다. 따라서 11-2번의 정답은 기역, 니은입니다.